ZuneCraft. 오늘은 우크라이나에서 온 BPS 나이프 두 종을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PS 나이프는 낯설게 느껴질 만큼 유명한 나이프는 아닌데요. 굉장히 소박하면서도 가성비가 좋은 나이프로 나름 유명한 나이프입니다. 첫 번째로 제가 구매한 이 나이프가 HK5S 헌팅 나이프, 뭐 캠핑 나이프, 헌팅 나이프, 뭐 이거는 BPS 나이프 HK2S 헌팅 나이프, 캠핑 나이프입니다. 정말 이게 가성비가 좋은 훌륭한 나이프인지 하나씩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heath를 낀 상태에서 무게를 먼저 재보면 가죽 sheath 포함해서 243g입니다. 칼 자체의 무게만 보면 168g입니다. 전체적인 칼의 길이는 25cm 정도로 보시면 되고, 칼날의 길이만 보면 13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두께의 경우는 2.7mm. 전형적인 full tang blade를 가지고 있고 그대로 일자로 뻗은 straight back 형태의 나이프이고, 북유럽의 대표적인 칼들의 모습인 Scandi grind의 칼날을 가지고 있습니다. Carbon steel로 되어 있는 재질인데 1066 carbon steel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HRC 칼의 강도가 57에서 59 정도라고 한다니까 굉장히 튼튼한 나이프이고, 나이프 핸들은 walnut으로 만들어진 핸들이라고 하고 끈을 걸 수 있는 hole이 끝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실용성으로 따지면 뭐 굉장히 나무랄 데 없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이 윗부분도 보면 굉장히 90도로 절삭이 정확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fire steel을 이용해서 불꽃을 일으키기에 굉장히 적당한 칼등일로 느껴집니다. 가죽 sheath는 진짜 가죽이에요. 인조 가죽이 아니고 진짜 가죽이고 잘 만들었습니다. 일단 겉모습만 보면 이게 이렇게 가죽 sheath 가지고 오는 게 30달러? 저렴하고 훌륭해 보이는 칼로 보이는데 필드에 나가서도 제 역할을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HK5S에 대해서 먼저 보여드렸고, 이번에는 HK2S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칩을 꼽은 상태에서 한번 무게를 재보면 245g, 칼만 쟀을 때는 165g입니다. 칼 전체의 길이는 26cm, blade의 길이는 13cm, 칼등의 두께는 2.7mm 풀탱 나이프이고, 칼날의 형태가 여기서도 좁아지고 이 아래도 좁아드는 게 보이시죠? 양쪽이 다 칼날이 좁아드는 spear point의 형태를 띈 것 같기도 해요. 이 재질은 1066 carbon steel을 사용했기 때문에 강도는 57에서 59 정도로 굉장히 튼튼한 강재입니다. 손잡이는 walnut을 사용한 나무 손잡이를 가지고 있고, 그 뒤에 이렇게 lanyard hole이 마찬가지로 있습니다. 주로 woodwork를 많이 하는 bushcraft나 캠핑 나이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동작이 많은데, 이런 헌팅 나이프 같은 경우는 야생동물이나 그런 걸 공격할 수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손을 보호해주는 그런 장치가 좀 있죠. 그래서 약간 요게 더 헌팅 나이프의 느낌이 드네요. 같이 딸려온 가죽 sheath를 한번 보여드리면 퀄리티가 굉장히 좋죠. 브라운 색깔의 진짜 가죽으로 만든 거고, 7달러가 더 비싼 37달러인데 그럼에도 굉장히 저렴한 거죠. 이게 만약 미국에서 만들어진 칼이라고 하면 한 100달러는 더 비쌌을 거예요. <laughs> 37달러 굉장히 저렴한 겁니다. 그럼 두 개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런 모습입니다. 칼날의 형태만, 이거는 전형적인 straight back의 Scandi grind라고 보시면 되고, 5S는 이거는 좀 더 헌팅의 느낌이 나는 spear point 아니면 dagger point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같은 강재인데도 요거는 거칠게 절삭이 돼 있는 느낌이 나고, 이거 같은 경우는 뭔가 한번 커팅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약간 두 개의 칼날의 재질의 느낌이 좀 틀립니다. 같은 carbon steel을 사용했지만 절삭하는 과정에서 조금씩 다르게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촉감이나 느낌은 좀 틀려요. 이렇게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적으로 필드에 나가서 두 개가 정말로 가성비가 있을 만큼 좋은 칼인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필드 테스트는 첫 번째로 나무를 자르는 힘을 보는 chopping을 한번 해볼 거고요. 나무를 쪼개는 힘을 보는 batoning, feather stick을 포함한 carving, 칼의 절삭력을 위주로 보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칼 자체의 살 등을 이용해서 fire steel 이용한 sparking 테스트, 이렇게 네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hopping을 한번 잘 되는지 해볼까요? 아주 잘 되네요. <laughs> 만족스럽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핸들의 길이가 충분히 길어서 그립감도 좋고 손가락이 딱 맞게 떨어져 갖고 잡기가 아주 좋아요. 강력하게 들어가네요. 10만원 이상대의 풀탱 나이프와 비교해 봤을 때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잘 되네? 가버거보다 더 잘 되는 것 같은데요. 번만 쳤는데 한 요 정도의 두께로 파였으니까 훌륭하게 잘 되네요. 그리고 그립감이 참 좋네요. 그립감이 좋아요.
네, 이렇게 chopping 테스트 해봤고, chopping 테스트 1점 만점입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이거 누가 30달러짜리 칼로 보겠어요. 1점 만점입니다. Chopping 한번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핸들 모양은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그립감이야 똑같이 좋고요. Blade의 모양만 틀린 건데 볼까요? 헌팅 나이프도 chopping은 잘 되네요. 아래 부분은 마찬가지로 Scandi grind이기 때문에 확실히 Scandi grind가 woodwork 할 때는 짱입니다. 칼을 세게 쥐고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칼 놓치면 안 되니까 굉장히 chopping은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chopping만 본다고 치면 핸들 모양이 두 개 똑같고 이 앞부분 둘 다 Scandi grind이기 때문에 둘 다 잘 됩니다. 둘 다 만점. 1점 만점에 둘 다 만점입니다. 네, 그러면 5S를 먼저 batoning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Batoning 하기에 충분히 두껍고 긴 칼날을 가지고 있어갖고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잘 되죠? 간단하게 뽀샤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Batoning 할 때 그립감도 좋고 칼날 길이도 충분히 두껍고 칼날이 전혀 상하지 않을 정도로 두꺼운 두께를 가지고 있어갖고 batoning 점수 1점 만점에 상중하 상 1점 줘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윗부분은 두껍고 이 아랫부분은 좀 얇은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갖고 사실 batoning 하기에 딱 좋은 형태는 아니에요. 하지만 되긴 하겠죠. 부분이 칼날이 얇아갖고 잘못하면 칼날이 손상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해보겠습니다. 네, 잘 되는데 batoning용 칼은 아니에요. 사실은 할만은 하다. 예, 무리 없이 잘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잘 되지만 만점 주긴 그렇고 적당하게 되는 중점 0.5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Batoning. Carving 한번 해볼까요? 일단 carving을 위한 그립감은 아주 훌륭합니다. 핸들의 모양도 그렇고 핸들의 길이도 그렇고 carving 하는데 아주 손이 편해요. 그리고 칼날은 Scandi grind고 아주 잘 갈려있는 상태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특별하게 칼날을 갈지 않아도 보시다시피 아주 carving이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느낌 좋네요. 풀탱 나이프들이 carving할 때 칼날이 너무 무겁거나 그래서 좀 불편한 점이 있거든요. 전체적인 칼의 무게가 무겁지 않아요. 풀탱 나이프 치고는 무겁지 않기 때문에 carving하는데 전혀 무거워서 불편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풀탱임에도 불구하고. Feather stick 잘 되죠. 전형적인 Scandi grind로 돼 있고 칼의 그립감도 좋기 때문에 feather stick이 잘 안 될 이유가 없죠. 실전 테스트를 해보니까 더 훌륭한 칼이란 걸 알 수 있어요. 가성비가 좋은. 사람마다 취향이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10만원이 훌쩍 넘는 모라 나이프의 풀탱 나이프인 가브그브보다 풀탱으로만 본다고 치면 가성비 그런 거 따지고 보면 저는 무조건 이 BPS 나이프를, 캠핑 부쉬크래프트 나이프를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일단 풀탱인데 칼이 가볍고 그립감이 좋고 잘 스칸디 나이프로 절삭이 돼 있어요. 그럼 말 다 한 거죠, carving한테. 이렇게 feather stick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BPS HK5S 나이프의 carving 점수는 만점입니다. 1점 만점에 상중 하중에서 확실하게 상입니다. 2S 헌팅 나이프도 한번 해볼게요. 메인 칼날은 같이 Scandi grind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잘 됩니다. 그립감도 핸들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그립감도 마찬가지로 좋고요. 똑같이 잘 되는데 이 칼날의 팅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약간 틀려요. 2S하고 5S가. 그러니까 본인이 취향인데 이런 디자인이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2S를 구매하시면 되고, 난 전형적인 부쉬크래프트 나이프를 원한다 그러면 5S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carving 잘 되는 거 보셨고요. Feather stick 한번 해볼까요? 네, feather stick도 잘 됩니다. 네. 왠지 모르겠는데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5S가 carving할 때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칼날이 grind가 좀 다른가요? 겉모습만 봤을 땐 둘 다 Scandi grind인데 절삭되는 그 재질이 약간 틀린 것 같기도 해요. 두 개 비교해드리면 요게 5S, 이게 2S인데 이거는 약간 좀 코팅되어 있는 느낌이고 이거는 코팅 안 돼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carving할 때는 요게 더 깨끗하게 잘리는 느낌이 나네요. 그렇다고 굉장히 불편하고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잘 돼요, 이것도.
네, 이렇게 feather stick을 만드는데 큰 어려움 없다고 생각됩니다. 근데 5S랑 비교하다 보니까 칼날에 약간 코팅적인 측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2S죠. 2S보다 5S가 carving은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carving 점수는 나쁘지 않지만 최상을 주긴 좀 그래서 중 0.5 준 걸로 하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Fire steel을 가지고 칼 spine을 이용해서 불을 잘 붙일 수 있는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 것 같아요. 굉장히 90도로 잘 깎여 있어 갖고. 볼까요 한번? 굉장히 잘 되죠? 완전히 불꽃 쏩니다. 불꽃 쏘. 네, 굉장히 무리 없이 잘 되는 거, 이게 5S죠. 5S 무리 없이 잘 되는 거 볼 수 있었습니다. 칼의 어느 부위로 해도 잘 돼요. 전체적인 칼등이 다 fire steel을 사용하기에 적당한 모습으로 돼 있고, 2S도 한번 볼까요? 2S는 전체적인 요 앞부분으로 하기엔 그렇고 요 윗부분이 하면 될 것 같은데 잘 될 것 같아요. 오씨, 안 되네. 아, 되긴 돼. 되긴 되는데 헌팅용 나이프 이 2S는 코팅이 돼 있어요. 네, 되긴 되는데 확실히 5S보단 더 잘 안 돼요. 굉장히 힘을 꽤 줘야지 되네요. 약간 헌팅 나이프를 표방한 것 같아요. 갖고 아마 헌팅 나이프 하다 보면 이제 동물에 피도 묻을 거고 약간 좀 오염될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래갖고 약간 코팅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woodwork 할 때는 확실히 좀 그런 코팅 해놓은 게 오히려 불편할 때가 있거든요. Spark, fire steel 테스트는 5S는 1점 만점 만점 상, 요거는 1점 만점에 0.5 중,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되긴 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fire steel 테스트도 마쳤습니다. Chopping 점수는 둘 다 1점 만점을 줬어요. 그립감 좋고 칼 강재도 튼튼하고 chopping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 batoning 점수. Batoning 점수는 5S 같은 경우 만점 1점, 이거는 0.5점 줬는데 batoning 하는데 무리는 없었지만 칼날의 모형이 약간 dagger 형태로 요게 윗부분이 얇아져요. 그러면 batoning을 많이 하다 보면 이게 칼이 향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0.5점을 줬고, carving 마찬가지로 만점 1점 0.5점 줬습니다. 약간 코팅이 있는데 아무래도 동물을 사냥하거나 그럴 때 칼을 좀 부식해서 보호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이 코팅된 게 오히려 woodwork 할 때는 약간은 좀 더 깨끗하게 안 잘리는 느낌이라든가, 그래서 그런 점에서 0.5점을 줬고, fire steel 사용에 있어서는 이건 너무 잘 돼요. 지금까지 얘가 써본 칼 중에서 제일 잘 돼요. 모라보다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Sparking을 일으키는 데서 1점 만점 당연히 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완전히 안 되는 칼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건 되긴 되니까 0.5점 줬습니다.
가성비? 풀탱 나이프인데 30달러대? 당연히 가성비 만점입니다. 둘 다 1점, 1점 좋습니다. HK5S 나이프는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5점 만점입니다. 5점 만점. 부쉬크래프트 나이프로서는 가성비까지 고려했을 때 5점 만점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뭐 여러 가지 칼을 써봤지만 200달러, 150달러 이상의 나이프에 비해서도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헌팅 나이프 같은 경우는 헌팅을 위한 테스트를 안 해봤기 때문에 정확한 뭐 평가를 할 수는 없지만 bushcraft 용도로만 봤을 때는 약간 sparking하고 carving에서 점수가 깎여갖고 요거는 그 4점을 5점 만점에 4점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뭐 훌륭한 칼이죠. 이렇게 BPS 우크라이나에서 온 BPS 나이프 필드 테스트 총평까지 마쳤습니다. ZuneCraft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